자, 함수 fx 이것과 자연수 n에 대해서 an과 an의 bn의 좌표를 다음과 같이 설정을 했습니다. 문제 안 되실 거고, 삼각형 an, an 플러스 1, bn 확인하시고요. 이것의 넓이를 pn, 선분 an, an 플러스 1과 곡선 이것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qn, qn 확인하세요. 자, 그랬을 때 integral n부터 n 플러스 1까지 fx dx. 자, 요 그림에서 어디에 해당되는지 확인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건 미적분 1입니다. 를 fn과 pn과 qn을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계산을 하라는 게 아니라 fn과 pn과 qn을 사용하여 나타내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가 말하고자 하는 게 여기잖아요.
밑에.
그쵸? 요거 넓이가 되겠죠. 이 넓이 어떻게 구할 거야?
네모에서 빼요.
그렇죠. 네모에서 빼시면 된다는 거지. 그럼 네모의 가로 길이가 얼만데?
N.
N
N 1.
이 영상 올라가는 거잖아.
다시?
창피한 건 아나 보다. <laughs>
누군지 모르잖아요.
자, 그치. 내년에 니들 후배들이 이걸 보고 있을 리도 없고.
이름만 말하면 되죠.
그렇네. <laughs> 아, 말하고 싶다. <laughs> 자, 요 길이는
F N
fn이죠. an의 y좌표. 그러면 직사각형의 넓이는 fn이죠. 에서 뭐를? 직사각형에서
Q N.
qn이랑 요게 qn이죠. 그 다음에 pn, 삼각형 맞긴 맞는데 pn, 그쵸?
더하기 Q N을 빼면
예, pn이랑 qn이랑 뭐 더한 다음에 빼도 되고 그냥 각각 빼도 될 거고, 뭐 이건 뭐 본인 취향대로 가시면 되죠. 뭐가 맞다, 답지에 뭐가 맞다고 돼 있는지 나도 몰라요. 꼭 답지를 맞추실 필요는 없잖아요.
답지는 다 맞았잖아요.
미안합니다. 답지를 보고 설명을 했었어야 되는데. 됐나요? 자, 이제 PN.
의 값을 구하여라. 그럼 pn을 구해야 되겠네. 거기다가 이제 시그마 무한 붙이면 되는 거잖아요. 자, pn을 구합시다. 근데 pn이 무슨 모양인데?
삼각형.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하시면 되죠. 밑변 길이가 얼마예요? 1. 응, 1. AN, BN을 밑변으로 잡으면 되잖아. 그럼 높이를 구해야 되겠네. 높이가 얼만데?
Fn 마이너스
FN 마이너스
2 F 마이너스
AN 플러스 1의 Y좌표.
이 점의 y좌표. 이 점의 x좌표가 얼만데?
N 플러스
그럼 y좌표는
N 플러스.
fn 플러스 1. 그러면 요 길이는 fn에서 fn 플러스 1을 뺀 거죠. 곱하기 1 했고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pn이 구해지네요. 그쵸? 이제 여기에다가 1부터 계속 쳐넣어서 더하여라 뭐 이런 거죠. 되나요? 자, 이건 뭐 미적분 1이에요. 급수입니다. 급수. 어떻게 풀어요? 어떻게 풀어요?
너.
넣으면 되죠. 그쵸? 가장 좋은 대답이었어요. 정말 내가 원하는 대답이었습니다. 그냥 넣으시면 되죠. 1부터 넣으시면 돼요. 1 넣으시고 2 넣으시고 계속 넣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계속 날아갈 거 아니야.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었으면은 조금 과정이 좀 필요했겠죠. 서술형이었다면 바로 가기는 좀 그렇고, 시그마 무한을 limit 시그마로 바꿔주시고 그때는 n 대신에 k를 쓰셔야죠. 그리고 일단 시그마 계산 먼저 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날아가면서 f1 남아있을 거고 fn 플러스 1 남아있겠지. 이렇게 남아있겠지. 근데 fn 플러스 1이 얼마일 거냐? 여기서 n을 무한히 보내면 n을 무한히 보냈을 때 y좌표를 의미하는 거잖아. 0에 수렴하겠죠. 그쵸? 따라서 0에 수렴할 거니까 얘는 그냥 1이고 2분의 1 f1이 되겠습니다. 근데 f1이 얼마야? 2분의 1. 그래서 2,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되나요? 얘는 얼마냐?
근데 일본을 왜 구하는 거야?
고민해봐야 되겠죠. QN. QN을 구해야 되잖아. 그치? QN. QN. 근데 QN이 얘잖아. 여기서 이제 이거는 이거. 그럼 여기서 이제 QN 빼고 여기서 이제 QN을 구해보면 아이씨. QN은 마이너스. 아이씨, 아까 마이너스 써놔. QN은 FN 마이너스 PN 이건가? 아, 아니구나. PN 마이너스 integral n n 플러스 1 fn fx dx 이렇게 되나? 여기다 급수를 붙여?
근데 저거 바꿀 수 있잖아요. FN-P Q.
아, 이거?
아니요?
그러면?
뒤에 다섯 번.
이거를? 그냥 적분을 해야 되잖아. 네, 적분을 해야 되잖아. 얘가 여기서 어떻게 하지? 바로 1번을 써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1번을 왜 주어졌겠어? 써먹으라고 주어졌겠지. Fn 마이너스 pn? 얘가 pn. 그럼 2분의 1 fn 플러스 f 2분의 1 fn 플러스 1 마이너스 integral n n 플러스 1 fx dx.
뭐 하는 거예요?
Fn을 우리가 괄호 2에서 구해놨었잖아.
T.
집어넣은 거지 뭐. 그러면은 2분의 1 fn 더하기 fn 플러스 1 마이너스 fx dx. 별 의미가 없는데 이러면 얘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fn 더하기 fn 플러스 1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러니까 이 사다리꼴의 넓이를 의미하는 거야. 이 사다리꼴에서 이걸 빼내면, 그러니까 빨간색 부분을 빼내면 QN이 된다. 별 의미가 없는 행동인 거지. <laughs>
맞는 말 하는.
쓸데없는 짓거리 한 거지 지금. 예, 굳이 이렇게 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험 때 이렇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정석의 풀이가 뭐예요?
넌 모르죠.
아, 몰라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예. 내가 답지를 보고 풀고 있는 게 아니잖아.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다 녹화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뭐 어때?
이런 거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laughs>
다 빼고.
편집해야 되겠다. 기가 막히게 편집해. <laughs>
어디서 끊기는 줄 알지?
아, 진짜 어떻게 하지?
발전을 언제?
어차피 얘는 똑같은 건데. 뭘 해야 되니?
이거 사다리꼴 해서 푸는 거 맞나요?
몰라. 풀고 있는 거야, 나도.
아, 그래요? 해서 2-x에 n 넣고 해서 그냥 방금 저거 적분하고 그렇게 풀면 끝나는.
아, 식이 있구나. 왜 얘기를 안 해줬냐?
네?
아니 그거를 갑자기
아, 식이 있네요. fx 식이 주어졌습니다. 자, fx 식이 주어졌잖아요.
문제를 똑바로 읽으라는 이 말이에요.
뭐라고요? 아, 문제를 <laughs> 똑바로 읽으라고요? 닥치세요. 자, 문제에서 fx 식이 주어져 있어요. 그쵸? 네.
정말 시간 낭비였다.
니들이 문제를 읽고 얘기를 하던가.
쌤이 풀고 있었잖아. <laughs> 알려주려고.
그래서 알고 있었어? 어?
그거를 문제 첫 번째 떡하니 써있네. 이거
난 지금 문제를 못 보고 있잖아, 나는.
왔다 갔다 했잖아요. 왜 이거
그렇게 사이를 줘야 되겠냐? 참.
좀 편집할 거잖아요.
어? 적분하고 n 플러스 1 2분의 1 e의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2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n. 그래서 2분의 3 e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플러스 2분의 1 e의 마이너스 n 이렇게 되나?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응?
마이너스 2분의 1에 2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니까요.
뒤에 게 더 커요. 맨 뒤에 2분의 1보다.
아, <laughs> 그렇죠.
진짜
당해서 그랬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급수?
네.
급수 씌워주면 되겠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또 다른 급수가 진행이 되겠네? 뭐하니? 2분의 3, e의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 여기서 적용되는, 아까 우리가 여기서 적용했었던 급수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네, 급수였어요. 그쵸? 1부터 이제 넣어서 푸는 거. 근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 급수에서 뭘 확인하셔야 되냐면은, 급수는 두 가지였잖아요. 일반 급수, 그냥 집어넣어서 푸는 급수랑
아,
등비급수 1-r분의 a 공식 쓰는 거.
수렴이에요.
만빵 뚫은 거. 하, 니들도 그때 있었으면 만빵을 뚫었을 텐데. 있었나? 왜 안 뚫었어? 이씨. 넌 안 뚫었니?
그게 뭔지 몰랐어요.
아, 그래요?
이게 수렴이에요?
공비가 2분의 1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죠.
아,
따라서 얘 계산하시면 1-r, 공비가 얼마예요 지금?
2분의 1.
2분의 1.
첫 번째 항은 얼마예요?
2의 제곱.
2의 제곱분의 1. 1 집어넣으시면 되죠. 첫 번째 항 구하려면. 요거 계산하시면은 공비가 2분의 1.
네.
첫 번째 항도 2분의 1. 요거 계산하시면 최종 마무리 되겠죠. 됐니용?